안녕하세요. 정철박사 남혜경입니다. 지금 이곳은 청와대 앞인데요. 오늘 비가 굉장히 많이 옴에도 불구하고 오전에 11시 예배를 드렸었고요. 지금은 현재 또 4시 예배를 준비 중이고요. 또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다시 또 이곳을 이렇게 천막을 다시 치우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안 좋고요. 비도 많이 오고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온도도 많이 떨어져서 굉장히 춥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낙엽이 계속 떨어지고 있고요. 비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이곳을 계속 이렇게 우리 애국 국민들과 애국 성도님들께서 이렇게 철통 방어를 하면서 이곳 청와대 앞을 사수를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퇴진하라, 문재인은 퇴진하라.
자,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힘차게 찬송 하나 하고 오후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낙엽이요. 비가 많이 오기 때문에 낙엽이 이렇게 많이 떨어졌습니다.
박수 힘차게 치면서 우리 찬송합니다.
다들 준비하시느냐고 이렇게 고생이 많으세요.
반드시 우리는 이깁니다.
문재인은 빨리 퇴진하라, 문재인 퇴진하라, 문재인 퇴진하라, 문재인 퇴진하라.
마음이 하나가 돼서 힘써 나가시길 바랍니다. 힘차게, 더 힘차게, 박수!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욕심 아니요 마귀 권세 있는 싸워 멈춰버리고 죽이려고 살리는 다시 한번 우리들의 싸울 것은 불기 아니요
네, 문재인 퇴진 현수막은 지사님께서 지금 현재 한 3달 가까이 이곳에서 매일 농성을 하고 계시는 문재인 퇴진하라 김문수 지사님 텐트입니다.
욕심 아니요 마귀 권세 있는 싸워 멈춰버리고 죽이려고 살리는 것이
네, 비닐하우스를 모두 쳤기 때문에 이제 이 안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희생과 봉사를 하고 계시면서 이곳 청와대 앞을 사수하고 계십니다. 문재인은 하루속히 퇴진하라. 문재인 퇴진하라. 문재인 퇴진하라. 문재인 퇴진하라.